안녕하세요. 경기도 포천시의 이동면에 있는 포천 약사골 기도터에 왔습니다. 기도드리러 왔고,
흔적이 있다. 안에 돗자리도 있고. 근데 여기에 물 나오는 곳이라 했다며.
이 무너졌네.
산사태가 일어났나 봐.
아,
근데 어디다가 기도단을 하고 했지?
이게 무너졌는갑다. 원래 이게 저기 있잖아.
어.
돼 있었던 거.
아니, 여기 기도단이 있었나? 근데 저 안에 있는데.
그렇지, 안에.
안에 돗자리하고 있는데.
응.
갈, 어.
있지.
아니, 원래는 어떻게 돼 있는데?
아니, 이거 열쇠 잠겨져 있었었어.
아. 근데 이게 바위가 일로 떨어졌나?
떨어졌다.
아, 바위가 일로 떨어졌다고?
들어가.
아니, 그 보자. 원래는 어떻게 돼 있는지.
오, 야, 아, 이게 사람들이 많이 안 오다 보니까는 이렇게 있었다, 이거. 바위가 이게 넘어갔어.
아,
넘어가 버렸어.
이래 깨끗했는데 지금 이래 됐네.
넘어가 버렸다.
아, 나무.
아,
어, 여기 나무 있고.
그래, 선왕. 넘어가 버렸다. 야,
아, 그러면은 이 돌이,
이게 넘어가 버렸어. 아, 야.
아, 이 돌이 요 옆에 있었네.
그렇지, 이게 옆에 세워져 있었지.
아, 근데 넘어갔네.
아, 넘어가 버렸다. 아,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가지는 못해.
들어가겠지?
들어가지는 못해. 야, 밑에 안에까지 있는데.
저 안에 들어갈 수 있겠는데. 쉬어볼까?
안 돼, 안 돼.
왜?
넘어간다.
어?
이것도 넘어가.
뭐 그 쇠막대기, 쇠막대기. 쇠막대기.
아, 앉지는 못해.
아, 이 돌이. 가봐.
안 돼, 안 돼, 안 돼.
왜?
들어가지를 못해.
왜? 저기 돗자리도 있는데.
돗자리가 아니라
저 뚜레바퀴 빗자루도 있는데 안에.
무너지겠다.
무너진다고?
야, 이게 무너졌었네. 허물. 해봐라, 들어간다, 안 돼. 아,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올리자. 이 돌이 넘어왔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만요.
어?
아, 영상.